자, 그래서 동료분들에게 이런 수식을 처음 보여주시면 다들 놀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분명히 아무런 수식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숫자를 입력하면 갑자기 합이 구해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야기 드렸던 대로 두 열 이상의 데이터를 가지고 중복값을 검사하는 방법을 완성을 시켜 볼 건데요. 그걸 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선행 개념이 있어서 그걸 잠깐 설명을 드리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개념 하나와 함수 하나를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먼저 처음으로 소개해 드릴 개념은 배열이라는 개념입니다. 영어로는 array라고 하죠. 배열이 무슨 뜻인가요? 뭐 늘어놓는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구글 시트에서 사용하는 배열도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늘어놓아진 일련의 데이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련은 한 줄로 깨어져 있다 이런 의미죠. 늘어놓아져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데이터들이 이렇게 뭐 되어 있다면 이것들은 늘어놓아진 게 아니라 흩뿌려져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배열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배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있을 때 이런 것을 배열이라고 합니다. 데이터들이 한 줄로 쭉 이렇게 늘어놓아져 있죠. 그러면 구글 시트는 아, 요게 하나의 배열이고 그 배열의 일 번 데이터, 그 배열의 이 번 데이터, 삼 번 데이터와 같이 기억을 합니다. 물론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배열을 하셔도 되고요. 뭐 꼭 숫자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규칙적으로 있는 데이터의 집합, 모임은 그냥 배열이라고 부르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배열이에요. 이 배열에서는 요게 일 번 데이터, 요게 이 번 데이터, 삼 번 이런 식으로 번호를 매겨서 기억을 하겠죠. 참고로 데이터가 이렇게 한 줄로 늘어놓아져 있을 때 이것을 일 차원 배열이라고 부르고요. 일 차원은 선이죠. 그래서 한 줄로 이렇게 했을 때는 일 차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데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것은 이 차원 배열이라고 불러요. 이 차원은 면이죠. 하지만 당분간은 이 차원 배열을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배열이라고 하면 이렇게 한 줄로 기재되어 있는 데이터의 모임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자, 개념 하나는 설명을 드렸고 배열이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배워볼 것은 함수인데요. index라는 함수를 배워볼 겁니다. index 함수에는 인수가 세 개 필요한데요. 이렇게 세 개의 인수가 필요한데 인수 일 번에 들어가는 게 바로 요 배열이 들어갑니다. 아까 봤던 이렇게 일련의 데이터들의 모임이 인수 일 번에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인수 이 번과 인수 삼 번은 숫자가 들어갑니다. 각각 숫자가 들어가는데 오늘은 이 인수 이 번과 삼 번은 다루지 않을 거예요. 자, 이 index 함수를 엑셀에서도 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때는 뭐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고 그 범위 중에 뭐 몇 행 몇 열에 있는 데이터를 호출하는 함수로 많이 이용을 하셨을 텐데, 사실 index 함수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수 이 번과 삼 번은 영어로는 optional이라고 부르는데 생략 가능한 인수라는 의미예요. 써도 되고 쓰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쓸 때와 쓰지 않을 때의 작동 방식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예를 들어 우리 지난번에 배운 함수 중에 로우 함수가 있었죠. 로우 함수에 요 들어가는 인수는 쓸 수도 있었고 쓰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쓸 때와 쓰지 않을 때의 작동 방식이 조금 다르기는 했죠. 그럴 때 여기 들어가는 인수가 이제 optional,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index 함수도 인수 이 번, 삼 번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오늘은 안 쓰는 방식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사실은 사실 index 함수는 어디에 있는 데이터를 호출하는 역할보다 훨씬 중요한 게 배열을 만드는 함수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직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숫자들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아무거나 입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들이 있을 때 우리가 여기에 이 비 원 셀과 씨 원 셀의 합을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비 원 플러스 씨원 이렇게 적어주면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것을 아래로 채우면 나머지 결과도 나오겠죠. 이걸 이렇게 더 채우면 여기 값이 없으니까 영이라고 나올 거고요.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어요. 지금 배운 바에 따르면 요게 배열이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의 배열이죠. 색을 진짜로 칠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합이라는 건 지금 개별 개별 셀을 더해서 낼 수도 있지만 요 배열 더하기 요 배열의 결과를 하나의 배열로 표현해라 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할 거면 굳이 아직 여기 안 적혀서 그렇지 앞으로 적힐 수도 있으니까 그냥 B열 전체 더하기 C열 전체를 한 결과를 D열 전체에다가 적어라 라고 한다면 한 셀 한 셀씩 수식을 입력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굉장히 좋은 생각이고요. 실행해보죠. 그러니까 B열 전체에다가 C열 전체를 더한 결과를 D열에 적어라. 요렇게 요게 되면 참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결과는 안 나오죠. 안 나옵니다. 지금 한 셀씩만 한 것에 대한 결과만 주고 있죠. 자, 그런데 index라는 함수는 배열을 만드는 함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우리가 명령을 잘 내렸는데 그것을 그 최종 결과를 배열로 만들어라 라는 명령 하나가 없어서 제대로 동작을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여기에 그 결과를 배열로 만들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요. 결과를 보죠. 네, 우리가 의도한 대로 B열이라는 배열 하나랑 C열이라는 배열 하나를 통째로 더해서 결과열이라는 배열 하나를 만들어서 출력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음 행에 또 데이터를 입력하면 그것에 맞는 합을 내어주게 되겠죠. 만약에 여기 영이 자동으로 입력되는 게 싫으시다면 이런 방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전에 다뤘던 서식에서 한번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었어요. 숫자를 표현하는 방식이 두 가지인데 영은 자릿수를 맞춰서 표현하라는 방식이고 샵은 자릿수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자릿수를 억지로 맞추지는 말라는 방식이라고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여기 영이 표시가 되는 것은 영은 사실은 유효한 숫자가 아니에요. 하지만 한 자리라도 맞춰야 할 것 같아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저기의 서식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셈이에요. 적어도 한 자리는 무조건 표시를 해라. 값이 없으면 영으로라도 표시를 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걸 우리는 그냥 값이 없으면 표시하지 말아라 라고 샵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영도 표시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영도 없는데 여기에 숫자를 입력하면 갑자기 합계가 나타나는 거죠.